자, 중도를 시공하고 나서 어, 이틀 정도 돼가요. 지금 요즘에 잘 마르죠. 이액형 중도다 보니까 경화가 좀 빨리 와요. 살짝 두꺼워도. 중도를 해놓고 보통 빠르면 이십사 시간, 조금 더디면 사십팔 시간, 그 정도 지나면 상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체크를 해봐야죠. 그리고 이제 보면 어떤 분들이 이게 쩍쩍대거든요. 보통 소리 들리세요? 쩍쩍. 그쵸? 소리 들리죠? 이 쩍쩍 소리가 안 말랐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안 마른 게 아니에요. 우레탄 중도 자체가 우레탄 상도하고 부착이 나오려면 살짝 끈기가 있어야 돼요. 그거를 태끼라고 그래요. 태끼 또는 끈적임 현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런 현상이 있으니까 안 마른 게 아니죠. 아니죠. 안 마른 거는 예를 들어서 눌렀을 때 지문 자국이 그대로 남아 있다든가 아니면 페인트가 묻어난다든가 발에 이렇게 묻어난다든가 그런 경우는 안 마른 거죠. 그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 일액형도 톱날 헤라 래끼라고 그러죠. 래끼로 긁을 수 있어요. 부어가지고. 일액형 무조건 다 롤러로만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부어서 할 수 있는데 한 번에 너무 두껍게 시공을 하게 되면 일단 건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건조 불량 현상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상당히 두꺼울 경우에. 그러니까 그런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으니까 어, 가능하면 일액형은 한 번에 두께를 너무 많이 부어서 긁지 마시고 대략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미만으로 그런 정도면 돼요. 그럼 문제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액형은 경화제가 들어가서 강제적으로 굳혀주는 거니까 경화가 빠르죠. 그래서 이제 두께를 좀 두껍게 올리면서 어, 경화 시간도 단축시켜야 되는 어떤 그런 업자, 그러니까 시공하시는 전문가분들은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액형을 많이 쓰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액형도 시공도 엄청 많이 하셨어요. 제가 많이 알려드리고 해서 굉장히 많이 하셨거든요. 초보자분들도 하셨는데, 저는 가능하면 어, 일반인들은 일액형을 그냥 쓰시기를 추천을 하고요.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예, 문제가 뭐 있고 막 그러면 일액형을 회사에서 만들지를 말아야죠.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일액형 같은 경우는 벽면에 이제 바르기가 쉬워요. 벽면 같은 경우도 저렇게 발라줘야 되잖아요, 중도로. 이액형 같은 경우는 경화가 어, 섞는 순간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뻑뻑해져요, 점점 갈수록. 근데 일액형은 그나마 조금 이액형보다 낫죠. 롤러질 하기가 낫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액형을 쓰시면 좋다는 거죠. 저희는 보시면 이 벽면 대슬이라고 그러죠. 난간 내벽이잖아요. 전부 다 바른 거예요, 중도를. 이액형으로 그냥 발랐어요. 예, 이액형으로 발랐고, 그 다음 이쪽 드라이비트 면도 지금 발랐는데 살짝 비치죠. 비치는데 이거 상도 올라가면 다 커버가 돼요.
그렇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냥 바닥을 좀 보자고요. 바닥을 전체적으로 쭉 보여줘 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나왔고요. 잘 말랐어요. 잘 말랐고, 그리고 자, 전체적으로 안쪽까지. 자, 자, 우레탄 중도 잘 됐죠, 시공. 그쵸? 자, 전체적으로 이 벽면 하고 다 잘 됐어요. 뭐 잘 말랐네요. 잘 섞었거든요. 이 이액형은 섞는 걸 잘못 섞으면 <laughs> 안 굳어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그런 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못 하시고 그냥 잘못 섞어 가지고 안 굳어서 걷어내는 경우가, 그런 것 때문에 저한테 어 전화 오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어 이제 정확하게 좀 알려줘야 되는데, 그냥 섞어서 하면 된다라고 그냥 그렇게만 얘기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예, 그래야 된단 말이에요. 일액형은 상관이 없죠. 그냥 하시면 돼요. 신나만 너무 과하게 타지 않으면 괜찮아요. 그렇게 하고 바닥도 뭐 괜찮게 잘 나왔고, 그리고 자, 이 안쪽도요. 자, 이 안쪽도 다 시공해 놨고 다 발랐죠. 중도 다 넣은 거예요. 중도 중도 다 넣고, 그 다음에 크랙 보수도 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상도만 올라가면 되는 거죠. 상도만. 자, 옥탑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옥탑. 옥탑에 올라왔어요. 옥탑도 중도 다 해놓은 거예요. 여기도 부분적으로 물이 조금 고인 데가 있더라고요. 파워 방수가드를 시공을 했었는데 물이 조금 고여 있더라고요. 올라와 보니까. 그래서 한 세 군데 정도를 더 덮어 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면 처리를 했죠. 갈고 면 처리를 좀 해주고, 그 다음에 우레탄 중도로 덮어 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잘 나왔어요. 깔끔하게 다 씌웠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 씌우고, 그리고 저 아래 좀 보여줘 보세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한번 크기를 보시면 돼요. 자, 중도. 자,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해놨죠. 자, 자 밑에도 좀, 좀 보여주세요. 아래 이렇게 좀 보여주세요. 천천히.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상도 잘 올리면 깨끗하게 잘 나오겠죠? 자, 이쪽도 좀 보여주시고.
이게 약간 끈적임이 있어요. 이게 원래 그런 거예요. 이거는 문제 없는 거예요. 안 마른 거죠. 아니, 마른 거죠. 안 마른 게 아니고 <laughs> 안 말랐으면 이게 다 들러붙는 거예요. 이게 발자국 나고. 근데 하나도 그런 거 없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중도가 잘 끝났고 다음에 상도 할 때 상도 시공하는 방법하고 제가 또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어, 하는 영상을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무리 상도 작업을 할 건데요. 상도는 어려운 거 없어요. 쉬워요. 주제하고 경화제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주제, 경화제, 그 다음에 신나, 그렇게 잘 섞어 가지고 롤러로 그냥 코팅 하듯이 얇게 바르시면 되는 거예요. 작업을 쭉 하시다가 마지막에 상도가 많이 남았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근처에다가 다 부어 놓는다든가 그러면 절대 안 돼요. 두껍게 되면 상도는 그 다음날 가보면 크랙이 짝짝짝짝 가 있어요. 절대 두껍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편안하게 바닥에다가 페인트 그냥 바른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작업을 하시면 끝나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상도하는 요령은 유튜브에 아마 올라 있을 거예요. 많이. 제가 뭐 여러 차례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특별하게 주의할 점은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주제인데 이 주제만 쓰면 안 굳어요. 끈적끈적하게 다 뭐 하루 지나, 보통 이제 하루 지나면은 마르는데 그 다음날 가서 밟아보면 쭉쭉 밀리죠. 안 굳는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이 한참 지나면 마르, <laughs> 말라요. 마르기는. 안 마르지는 않는데 이게 참 다 해놓고 중도까지 잘 해놓고 상도가 제대로 마무리가 안 돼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간혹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런 것들을 직접 뭐 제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전화를 와서 제가 그거를 해결해 드린 적이 몇 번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제품을 사실 저도 판매를 하고는 있지만 정확하게 알려줘야 돼요. 이거를 주제와 경화제를 꼭 잘 섞고 그렇게 해서 시공을 해야 된다고 알려줘야 되는데, 물론 그렇게 알려줬어도 이 페인트 시공의 특성상 자꾸 까먹어요. 깜빡깜빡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자꾸 얘기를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저는. 왜? 실수하면 안 되니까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방식대로 잘 따라 하시면 큰 문제 없이 잘 끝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상도를 해보겠습니다. 주제예요, 주제. 이 주제하고 이 경화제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경화제. 여기 보면 경화제라고 써 있어요. 여기 주제라고 써 있고, 이 두 개가 한 세트예요. 그래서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주제 하나에 경화제 하나가 들어가는 거죠. 그냥 일 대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다 쏟아 넣고, 그 다음에 우레탄 신나가 있어요. 우레탄 신나. 여기 좀 보여줘 보세요. 우레탄 신나.
자, 우레탄 신나를 넣는 거죠. 신나는 약 십 퍼센트 정도 넣으면 돼요. 자, 그럼 제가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걸 따야죠. 그쵸? 따는 요령은 많이 나와 있어요. 유튜브에 보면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헤라도 좀 될 수 있으면 깔끔하게 이거를 하셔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물질들이 안 들어가거든요. 자, 요렇게 따는 거죠. 자, 따놨어요. 그리고 경화제 따야죠. 그쵸? 경화제. 뭐 뚜껑을 열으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요. 구멍을 한번 넣어주고 그냥 일 대일로 이렇게 붙는 거죠. 경화제 들어갔어요. 이렇게 들어가 줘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는 회색이에요. 그리고 나서 요 통은 붓질도 해야 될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붓질하는 용도로 쓰면 돼요. 따가지고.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를 마저 다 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따고, 자, 이렇게 놓고 요거를 제껴 가지고, 제껴 가지고 주제하고 경화제하고 그 다음에 신나하고 넣어서 섞은 다음에 요 섞은 걸 여기다 조금 따라 가지고 요걸 붓, 붓작업을 하는데 쓰면 돼요. 요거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됐죠? 이렇게 놓고, 그리고 신나가 들어가죠. 신나. 자, 신나는 제가 요걸로 요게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돼요. 요 바가지요. 요 바가지로 세 바가지 정도 넣으면 돼요. 요 정도. 자, 한 바가지. 자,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세 바가지. 자, 대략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되죠. 이 정도 넣는 거죠. 이렇게. 대략이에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한 십 퍼센트 정도 선에서 쓰면 돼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교반기. 나무 막대기로 섞어도 되고, 이런 교반기로 이걸로 섞으셔도 돼요. 자, 이걸로 넣어가지고 섞는 거죠. 자, 이렇게 잘. 작업을 교반기로 섞을 때 눈에 안 튀게 잘 하셔야 돼요. 눈에 튀면 큰일 나니까, 이게 유성이다 보니까 위험해요. 그러니까 쳐다보지 말고 얼굴 고개 돌리고 섞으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한 일, 이 분 섞어주면 돼요.
요렇게 해서 이제 쓰시다가 어, 좀 뻑뻑해지는 것 같으면, 롤러 작업하기가 좀 많이 뻑뻑해지면 신나를 조금 더 첨가해서 다시 섞어 가지고 바르셔도 돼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런 롤러로 바르면 돼요. 요거는 지금 수성용 롤러인데 보통 요런 거 쓰시면 돼요. 또는 겸용 롤러를 쓰셔도 돼요. 수성하고 유성 겸용 롤러를 쓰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요런 것들을 쓰죠. 요런 걸 쓰는데 이 하도하고 남은 빈통을 남겨 두셔야 돼요. 그래 가지고 요거를 요렇게 따는 거죠. 헤라로. 요, 요 제가 지금 좀 전에 땄잖아요. 이거요. 그쵸? 요런 식으로 디귿자로 따 가지고 제껴 가지고 여기에다가 요 혼합한 상도를 조금 부어 가지고 요걸로 롤러로 이게 들어가거든요. 요걸로 묻혀 가지고 바르시면 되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희는 여기가 좀 면적이 좀 넓다 보니까 어떻게 하냐면, 자, 요렇게 땄어요. 요렇게. 그러니까 옆으로 딴 거죠. 옆으로. 요렇게 딴 거죠. 요렇게. 요렇게 따 가지고 손잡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왜냐면은 롤러가 <laughs> 좀 큰 거예요. 이게 커요. 이게 십이 인치 롤러예요. 십이 인치. 십이 인치 롤러인데 요걸로 바르면 좀 빨리 바르겠죠. 그쵸? 자, 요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요. 이 안에 넣어 가지고 쓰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자, 상도를 이렇게 따랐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제껴주고, 그 다음에 요걸로 바르는 거죠. 요걸로 바르면 돼요. 요거를 담가 가지고, 그쵸? 요렇게 살살살 돌려가면서 편해요, 이게. 자, 이거를 이제 안쪽부터, 안쪽부터, 벽면부터 해 나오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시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상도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한번 보자고요. 네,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는데 부족한 게 항상 있어요, 사실. 한번 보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쭉 이렇게 해가지고 파워 방수가드로 해서 마무리를 잘 했고, 이제 벽면 같은 데도 다 했어요. 다 했고, 자, 이런데도 다 마무리해서 감싸 가지고 반대쪽까지 다 했고, 저쪽에 드라이비트 표면도 우레탄으로 다 마무리를 했죠. 예, 하도는 그 multi primer, 예, 저희 그 power multi primer라는 게 있는데 그 multi primer를 했고, 그걸 완전히 말려서 우레탄 중도까지 올려줬고, 그 다음에 우레탄 상도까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방수 처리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파인 곳이라든지 갈라진 곳이 있으면 거기는 어, 하도 작업을 해놓고 multi primer를 해놓고 말려서 완전히 말린 다음에 우레탄 실리콘 처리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중도 올리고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 마무리를 해놨고, 나 이쪽도 다 가지고요. 다. 자, 다 했고, 건조는 잘 말랐어요. 잘 됐고, 이게 어제, 어제 저녁 때 끝났어요. 어제 저녁에, 어제 저녁에 끝나고 지금 건조 시간이 대략 십칠 시간 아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여름에는 금방 말라요. 또 여름에는 뭐 발라놓고 한 두 시간 정도 지나면 이게 뭐 밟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빨리 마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 이제 비가 와도 상관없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상도는 중요한 거는 어 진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두껍게 한다고 막 두껍게 듬뿍 부어 놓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나중에 갈라질 수 있어요. 그거 주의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마무리 됐고, 깨끗하죠. 깨끗하고, 뭐 옆면 같은 데는 조금 약간 뭐 그라인딩 자국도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면 제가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좀 해드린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어, 또 보자고요. 뭐 물매도 비 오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잘 괜찮게 잘 잡혔어요. 예, 잘 잡혔고, 그리고 저쪽에 통로도, 통로도 다 했고, 이쪽도 이거 다 해놨고요. 전부 다 다 했어요. 전부 다 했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반짝반짝하죠. 매끈하고. 그 다음에 위에도 다 했죠. 위에도. 위에 한번 올라가서 제가, 제가 영상을 한번 쭉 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올라왔어요. 위에 올라오고, 어, 여기도 다 마무리를 했죠. 그쵸? 예, 마무리 했고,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이제 코팅을 해 놓으니까 반짝반짝 하죠. 자, 전부 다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위에서 한번 보세요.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통로, 통로까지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배수구 보이죠? 저런데. 자, 이렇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자, 그 다음에 저 실외기 쪽에 받침대도 저기 벽돌 다 놓고 저렇게 처리했고요. 실외기 쪽, 그렇죠? 보시면 실외기 쪽에 벽돌 받침 해가지고 저렇게 이제 놔두면 문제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 다시 또 반대쪽에서요. 옥탑, 옥탑 부분이죠. 그렇죠? 자, 이렇게 자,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예. 자, 잠시 후에 제가 정리 멘트 한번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제 제가 설명을 다 드렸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소개하기가 참 좋았던 현장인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소개해 드렸다시피 바닥면이 엄청 안 좋았잖아요. 그 안 좋은 바닥을 어, 어떻게 철거 작업을 하고, 그리고 파워 방수가드 시공을 하고, 그리고 다시 우레탄으로 하도, 중도, 상도 그렇게 해서 마무리한 현장이니까 제가 모든 거를 다 보여드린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이런 내용을 가지고 뭐 필요하신 분들은 활용해서 또 나름대로 시공하시는데 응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뭐 직접 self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거라고 봐요. 그리고 이 바닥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그 바닥을 다 철거를 하고 그 multi primer, 그렇죠? multi primer라는 거를 충분히 바닥에 도포해서 흥건하게 적셔 가지고 하도를 잘해야 돼요. 항상 되게 중요해요. 바탕 정리하고 하도, 그거를 충분히 잘 해주고 완전히 말린 다음에 파워 방수가드를 가지고 다 깔았잖아요. 그렇죠? 보통 이제 레미콘을 갖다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어 좋죠. 좋긴 한데 건물에 하중이 많이 실리니까 그게 좀 단점이라고 해요. 근데 파워 방수가드 같은 경우는 어 얇은 두께로도 이게 나름대로의 어떤 강도라든지 내구성이 좋으니까 한번 해볼 만 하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많이들 이게 사용하시고 어 평가가 좋더라고요. 평가가 좋고, 그래서 저도 사용하는 거거든요. 어 그렇게 파워 방수가드를 이제 시공을 잘 해주고, 그리고 나서 완전히 말려야죠. 완전히 말리고 그 다음에 우레탄으로 다시 하도, 중도, 상도 그렇게 했잖아요. 또는 우레탄으로 하도, 상도 정도만 해도 돼요. 하도, 상도. 그건 이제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근데 여기는 하도, 중도, 상도 했고, 그리고 미끄럼 방지 처리할 수도 있죠. non-slip 파우더를 넣어 가지고, 또는 차열 상도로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덜 덥죠, 밑에가 여름에. 그렇죠? 그러니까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기 바라겠고, 아무튼 뭐 제가 많은 걸 보여드렸으니까 좀 제 영상을 보시고 어, 나름대로 또 응용도 하실 수 있으면 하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리면 디알백이라는 거 있잖아요. 디알백은 초속경 보수 몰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건조가 빠르단 말이에요. 그 초속경 보수 몰탈하고 파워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어, 농도를 좀 맞춰 가지고 그거를 디알백을 어, 섞는데 그 액상으로 쓰는 거죠. 그렇게 액상으로 써가지고 국소적으로, 그쵸? 많이 뭐 이렇게 보수를 해야 되는 곳들 있잖아요. 또는 심하게 깨진 곳, 그런 곳에 하면 상당히 좋죠. 그렇게 또 활용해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저희는 여기 마무리가 잘 됐고, 그리고 또 다음번에 혹시 또 좋은 케이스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또 좋은 내용으로 해서 한번 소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페인트 마켓이었습니다.